자, 제한 시간이 모두 끝났습니다. 과연 살아남은 참가자들은 얼마나 될까요?
우리 중에서 끝까지 남은 건 공주맛 쿠키랑 초코크림 늑대 망치맨 뿐인 것 같아.
잠깐! 그런데 저 녀석들 상태가 이상한데?
감초맛 쿠키님, 당신이 절 구해주신 거군요.
그야 당연하지, 망치공주. 이 왕국을 이끌어갈 공주가 다치기라도 하면 큰일이잖아.
우승만 한다면 더한 것도 해줄 수 있다냐? 와, 로맨틱해. 하지만 우승은 나야. 이것만큼은 절대 양보할 수 없어.
의욕 넘치는 참가자분들의 모습 아주 좋습니다. 과연 누가 이 대회의 우승자가 될 수 있을지 궁금해지는데요. 자, 그럼 이쯤에서 다음 종목을 소개해볼까요? 이번 종목은 바로 댄스 파티입니다.
<laughs> 드디어 제게 딱 맞는 종목이 나왔군요.
여기서 잠깐! 혹시 댄스 파티라고 쉽게 생각하셨나요? 홀리베리 왕국의 댄스 파티는 즐거움 그 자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죠. 하지만 파티에 참가하는 모두가 춤을 추러 오는 건 아닙니다. 모두가 즐거운 틈을 타 공주를 해치려는 쿠키도 있기 마련이니까요. 하지만 홀리베리 왕국의 공주라면 어떤 위협과 위험에도 굴하지 않고 즐거운 모습을 보여야겠죠. 이번 라운드는 음악이 멈출 때까지 그 어떤 일이 있어도 계속해서 즐겁게 춤을 춰주시면 됩니다. <laughs> 간단하지만 쉽진 않을 겁니다. 자, 그럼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. 음악 주시죠.
와, 갑자기 댄스 파티라니 너무 신나. 대회가 아니라 놀러 온 것 같아.
공주맛 쿠키, 부디 조심하세요. 이번에도 분명 방해꾼들이 있을 겁니다.
얼마든지 와라. 망치공주가 전부 상대해주겠다냐.
망치공주가 왜 망치공주라고 불리는지 그 이유를 알려주지. 망치공주, 네 힘을 보여줘라!
<laughs> 모두 지켜보도록 하세요. 제 망치 돌리기 댄스를!
너무 막 갖다 붙이는 거 아니야?
그악!
예! 저리 떨어지라니까! 내 귀여움을 보여주는데 방해가 되잖아!
아하하하하하! 더 덤벼보세요. 전 거뜬하다고요.
오호, 저 녀석 좀 하는데. 질 수 없지. 아차! 더 덤벼보라고!
정말 조금은 하는 것 같지만 저렇게 힘이 바짝 들어가서야. <laughs> 춤이란 또 하나의 대화지. 그런데 저 망치공주의 춤은 혼자 휘두르기만 할 뿐이잖아.
잡담할 시간까지 있다니 아질이다!
아! 비겁하게 뒤에서!
다들 대회에 더 집중하는 게 좋을 거야. 지금 여긴 실력을 다투는 하나의 결투장이나 다름없으니까.
이런 방해꾼들 사이에 섞여서 은근슬쩍 처리하려 했는데 생각보다 후보들이 너무 강하잖아. 이렇게 된 이상 그 푸른 붉은 용을 이용해야겠군.
자, 이제 그만! 음악을 틀고 난 뒤 꽤 오랜 시간이 지났습니다. 지쳐 쓰러진 분들도 스텝이 꼬인 분들도 계시군요. 제법 많은 분들이 탈락하셨는걸요? 좋아요. 지금까지 춤추고 계신 참가자분들은 모두 통과입니다.
<laughs> 제가 해냈어요.
그렇다는 말은 저 기품 없고 거친 자들도 통과라는 건가요? 말도 안 돼. 용납할 수 없어요. 이건 우리 왕국의 품위가 걸린 문제입니다.
그런가? 아, 달려드는 쿠키들을 쾅쾅 날려버리는 건 좀 무서웠을지도. 게다가 귀엽기는 내가 훨씬 귀여웠었고.
저자들과 다를 바 없는 취급을 받다니. 우리 가문이 이 사실을 알면 분명 가만히 있지 않을 거예요.
뭐라고? 어떻게 그런 말을?
그건 나도 포함된 이야기냐? 나 참, 크랜베리 가문은 아직도 쓸데없이 자존심을 세우는군.
참가자 측에서 이의 제기가 들어왔습니다. 하지만 공정한 대회에서 가문 이야기는 삼가세요.
다들 너무해. 어떤 춤이든 즐겁게 춤췄다면 상관없잖아.
이 배부른 귀족 녀석들 같으니라고.
저런 어이없는 이유로 망치공주가 떨어질 순 없다냥.
여러분의 말이 맞아요. 전 아직 떨어질 수 없어. 제 망치 맛을 보면 감히 그런 말을 하진 못할 거예요. 긴 말하지 않겠어요. 모두 덤비세요.